이천이십 년 하반기 미국 경제와 금융시장이에요. 즉 우리가 기다려오던, 이제 저만 기다렸을지는 모르겠지만 기다려오던, 어, 미국의 중요한 경제지표가 있어요. 미국에 기다리던 중요한 경제지표 두 개는, 첫 번째는, 어, 미국의 중앙은행 미 연준의 파월 의장이 말한 것과 같이, 유월에 말한 것과 같이 현재, 어, 고용, 미국 경제 고용 현황이 개선되고 있다. 그렇지만 칠월까지 고용 현황이 더 강하게 개선이 되게 되면서 실업률이 충분히 낮아지, 낮아져야지 된다. 요게 이제 단기 케이피아이인데 이게 달성이 안 됐죠. 칠월에 오, 오고 나니까 고용시장의 개선세가 오히려 둔화되게 되고 실업률의 하락폭이 더 줄어들게 됐어요. 이게 달성이 안 됐어요. 두 번째 기다리던 케이피아이는 삼월 이십삼일서부터 무제한 양적 완화, 달러를 무제한으로 공급해서 실물 경제에 돈이 돌지 않으면서 금융 스트레스 지수라는 게 치솟았는데, 이게 이천팔 년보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시보다 무제한 양적 완화를 진행한 이후에 매우 단, 단기간에 영을 하회하게 되면서 안정됐어요. 즉 미국 경제는, 어, 여전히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이 되고 있지만, 만약에 기업이 투자를 통해서 성장을 하고자 한다면 원하는 돈을 빌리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요거와 관련된 경제지표, 글로벌 금융시장을 보니 인-, 인플레이션율이라는 게 있는데 사월에 국제유가가 마이너스를 나타나게 되면서 인플레이션 산출되는 실적치가 오월까지 감소되는 현상이 나타났지만 국가를 막론하고 유월서부터 인플레이션율의 개선세가 나타났다. 중요한 것은 칠월인데 칠월에 미국의 고용이 안 좋았고, 그렇지만 이제 중화인민공화국, 미국 다음으로 가장 많은 부를 일구는 국가 중화인민공화국, 중공, 중공을 보게 되면 칠월에 인플레이션율 개선세가 좋아졌어요. 근데 문제는 미국, 중국 다음으로 가장 많은 불, 부를 일구는 유로 경제권의 정책 파급력이 가장 큰 독일을 보게 되면 칠월에 이 인플레이션율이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침체를 나타나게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세계 경제의 표준이기 때문에 미국이 어떻게 됐을까? 이 무제한 양적 완화로 미달러 유동성이 계속 증가되게 된다면, 얘가 경기 부양을 또 진행하고 있, 있다면 얘가 미국도 인플레이션율 칠월에 올라가야 되는데, 이유와 같이 그 집행하는 과정 속에서 문제가 생기게 되고 집행기간이 지연되게 되면서 혹시나 그럴 리는 없지만 혹시나 칠월에 인플레이션율이 침체하는 것은 아닐까, 이것을 기다려왔죠. 이번 주에 발표가 되게 됐어요. 바로 칠월에 미국의 인플레이션율이에요. 오월까지 미국이 됐던 중국이 됐던 뭐 독일이 됐던 대부분의 국가들은 안정적인 환율을 유지하기 위해서 미달러 유동성이 증가되게 되면 자국 화폐 유동성을 비례적으로 늘려줄 수뿐이 없어요. 이와 같이 같은 시기에 인플레이션율 현-, 증가 현상이 나타나게 됐고, 어, 칠월에 일 퍼센트대로 인플레이션율이 올라오게 됐어요. 인플레이션율이 뭡니까? 유-, 돈의 유동성, 돈의 양이 이전보다 더 많아지게 되면 사람들은 이전보다 돈을 시장에서 찾아보기 쉽기 때문에 귀하게 여기지를 않아요. 반대로 돈이 귀하지 않게 되게 되면 금이 됐던 아니면 돈의 단위, 돈의 단위로 가치가 측정되는 물건들의 가치가 반대로 올라가는 현상이 나타나게 돼요. 인플레이션율이 이렇게 내려가는 기간에는 주요한 기업들이 이전 분기와 똑같은 물량을 판매를 하게 되더라도 매출액이 줄어드는, 이전보다 줄어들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게 돼요. 그렇지만 인플레이션율이 향후에 계속해서 상승세를 나타나게 된다면 인플레이션율이 하락하는 기간하고 똑, 기간에 똑같은 물량을 팔게 되더라도 이전보다 매출액이 증가되는 효과가 나타나게 돼요. 이와 같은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즉 미국 경제는 칠월에 고용 관련된 지표는 좀 둔화세가 나타나게 되면서 미연준의 기대치를 하회했지만, 아, 다른 부분이 유동성 부분, 실물 경제의 돈이 원활하게 돌, 돌리기 위한 유동성 공급 관련돼서는 이와 같이 인플레이션율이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다. 근데 우리가 주목해 볼, 볼 것은 이게 아니에요. 미국 경제는, 미국 경제는 주요한 경제 지표들, 예를 들면 산업생산지수와 같은 설비 투자 관련된 부문의 경제 지표들의 개선세가 아무 때나 나타나는 것이 아니에요. 얘를 만들기 위해서, 이러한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원인에 해당하는 지표 중에 인플레이션율이 이 퍼센트가 넘는 기간이 누적되게 되면 미국의 제조업 경기가 굉장히 좋아지게 돼요. 그래서 미국은 코로나십구가 덮치기 전에 계속해서 이 퍼센트 이상의 인플레이션율을 만드는 게 통화 목표였어요. 통화정책의 목표였어요. 현재까지도 어떠한 금융기관이든 어떠한 국가기관이든 주목하지 않고 거론조차 하지 않는 일이 이천십구 년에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지게 됐어요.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은 이천십구 년 사월 해외 뉴스를 통해서 미국의 중앙은행 미연준이 대규모 보유자산 매각을 이천십구 년 팔월경에 종료한단다 는 것을 뉴, 뉴스 기사를 접하자마자 공개방송을 통해서 이게 어떠한 의미를 갖는가. 즉 이천팔 년도 글로벌 금융위기 때 미국 경기를 부양하는 과정 속에서 건, 어, 경기 부양을 위한 미국, 미국 국채를 이제 발행하게 되는데, 미국 국채 가격이 터무니없이 수요가 줄어들게 되면서 내려가게 되면 미국, 미 행정부는 어쩔 수 없이 대규모 국채를 발행하게 되는 부담을 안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미 국채 가격을 일정 수준으로 유지하는 뭔가가 필요하게 됐고, 여기에 미달러 유동성을 달러를 찍어서 공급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춘 미 연준이 개입하게 돼요. 얼마를 바랍니까? 얼마의 물량을 우리가 판매할 건데 얘가 이제 요 물량이, 어, 판매가 요만큼을 하고 이 정도 가격이 나와줘야지 우-, 우리가 필요한 유동성이 확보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직접 매입하죠. 그래서 그 가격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국채가 여기로 바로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이천팔 년도 글로벌 금융위기 시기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미 달러를 너무 많이 찍어서 발에 치일 정도로 찍어냈다라고 말하는데, 시장에 굴러다니는 미 달러는 거의 없, 없, 없었어요.
찍자마자 미국의 중앙은행 금고에 계속 들어가게 됐고, 이것을 이제 대규모 보유자산이라고 말해요. 보유자산은 이제 미 연준이 개입하게 되면서 미국의 중앙은행 금고에 보유자산이 계속 쌓여가게 됐고, 만기일이 도래하게 되면 얘를 매각하게 돼요. 그렇지만 이천십육 년도까지 미국 건국 이래 최대치의 보유자산이 미국의 중앙은행 금고에 쌓이게 됐고, 얘를 대규모로 매각해 왔어요. 이 보유자산을 시장에다가 매각하면 얘네의 가격만큼 미달러 유동성이 줄어들게 되고, 그에 따라서 이천십육 년도서부터 이천십구 년 팔월까지 미연준이 대규모 보유자산을 매각을 종료할 때까지 미달러 가치 강세 현상이 나타나게 됐어요. 근데 팔월에 얘를 종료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월서부터 뉴스에서 나온 이것이 글로벌 금융시장 경제 방향성에 매우 큰 변곡점이 되게 된다는 것은 계속해서 진척 상황을 어, 분석해왔고, 팔월 이후에 구월서부터 주요한 경제지표의 실적 개선세가 빠르게 진행되는 것을 직접 눈으로 확인해, 확인을 해왔고, 공개방송을 통해서 구월 이후에 이와 같이 미달러 유동성이 이전보다 쉽게 통화 목표치인 이 퍼센트 이상을 달성하게 되면서 상업은행의 대출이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상업은행의 연체율이 낮아지는 현상이 나타나는 글로벌 경제 호경기 기간에 미달러 유동성이 매우 급하게 증가되게 되면서 주요한 경제지표, 주요한 기업의 실적의 개선세가 나타나는 시절이 코로나십구가 덮치기 전까지 진행되던 글로벌 경제의 단상이었어요. 이 퍼센트, 즉 코로나십구가 덮치기 전에도 미달러 유동성이 공급 확대가 되는 기조, 그리고 공급을 확대하더라도 이 보유자산을 매각하게 되면 유동성이 그때마다 빠져나가게 되면서 전체 유동성이 줄어들게 되는 이 현상을 틀어막았죠. 이와 같은 상황이었다. 그래서 지금부터 증가되는 이 유동성은 이전과 다르게 더 차곡차곡 미달러 유동성, 인플레이션의 증가 속도가 더 빠르게 증가될 것이라는 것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게 돼요. 무엇을 통해서? 아무도 주목하지 않은 이천십구 년 팔월 미연준의 보유자산 매각 이후에 변화를 통해서 알 수가 있게 됩니다. 현재까지도 어느 곳에, 어느 곳에서도 거론조차 하고 있지를 않아요. 왜 이 시기에 미국이 됐던 중국이 됐던 독일이 됐던 일본이 됐던 어느 나라가 됐던지 간에 주요한 경제지표의 실적 개선세가 매우 빠르게 나타나게 됐는지 아무도 주목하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상황을 제대로 분석하는 곳이 거의 드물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와 같은 흐름이 진행되고 있어요. 중국도 미달러 유동성이 격하게 증가되게 되면 위안화 자체도 어, 안정적 환율을 유지하기 위해서 비례적으로 화-, 유-, 위안화 유동성을 늘리게 돼요. 특히 대부분의 국가들은 대한민국과 달리 대부분의 국가들은 미 달러 대비 자국 화폐 가치가 약세 구간에 위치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 환율에 따라서 미국보다 약세를 유-, 유지하게 된다면 해외에 미국에 판매하는 제품의 가격이 내려가는 효과가 나타나게 돼요. 그렇지만 대한민국은 지속해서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미달러 대비 원화 초강세 구간에 계속 위치하고 있는 중이에요. 야, 환율이 대한민국은 전통적으로 미달러 대비 원화 강세가 강해야지 경제성장이 잘 되어왔어.
환율이 정책 변화에 의해서 대부분의 국가들에서 왜 약세 구간으로 위, 위치를 시키고자 하는지, 특히 중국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죠. 이천십구 년 팔월이 여기였어요. 구월서부터 미달러 유동성이 어, 증가되게 되고 이에 비례적으로 위안화 가치를 지속적으로 트럼프가 관세를 때리니 관세에 의해서 미국에 판매하는 중국 제품의 가격이 올라가는 효과를 상시, 상쇄시키기 위해서는 더 빨리 위안화 유동성을 늘리는 거죠. 팔월 미연준의 보유자산 매각이 조기 종료됐을 때 중공의 인플레이션율은 이 점 팔 퍼센트였어요. 이천이십 년 이월에 들어왔을 때 인플레이션율이 오 점 이 퍼센트였어요. 이와 같다. 대부분의 국가들은 정책적으로 어떻게 해서라도 미국보다는 자국 화폐 가치를 약세를 유지하고자 한다. 그래서 트럼프가 여기에다가 이제 환율 조작국이라고 중국을 때린 거예요. 이와 같다. 그리고 중국도 이와 같이 미국과 같은 시기에 달러가 늘어나게 되니 같은 시기에 이와 같이 칠월까지 개선세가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인플레이션율이, 즉 유동성이 경기 부양을 위해 정책적으로 유도되는 시절에는 이와 같이 국가를 불문하고 주요 국가들의 경제 성장률이 이러한 글로벌 경제 기조에 부합된다면, 정책이 부합된다면 이와 같이 어, 상승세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중공의, 중공을 비롯한 주요한 국가들의 기-, 연간 경제 성장률이 이천이십 년 들어와서 침체를 나타나게 됐지만 인플레이션율이 유월서부터 개선세가 진행되고 이미 글로벌 유동성이 이천십구 년 팔월서, 팔월서부터 빠르게 증가되는 기조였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얘가 이제 추가를 되게 되면 이전보다 이천십구 년 구월서부터 이천이십 년 일월까지보다 더 빠르게 인플레이션율이 상승 속도를 갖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인지할 수 있게 돼요. 이와 같은 상황이다. 세계에서 일 년이라는 기간 동안 가장 많은 부를 일구는 국가 미국, 중화인민공화국, 이와 같이 인플레이션율이 더 앞으로 강한 속도로 개선될 것이다. 그러면 글로벌 경제 다 좋아지겠네요. 세 번째로 많은 부를 일구는 유로 경제권, 이유예요. 얘는 좀 다르다. 미국은 여러 가지의 주로 오십여 개의 주로 나눠, 나눠져 있지만 미국 경제의 정, 정책인 재정정책은 어, 트럼프 미 행정부가 의사결정 권한을 갖고 어, 통화정책은 미 연준이 의사결정 권한을 가져요. 즉 의사결정 권한을 내리게 되면 나머지 주들은 이, 이의를 제기하지 않고 빠른 실행을 하게 돼요. 그래, 그래서 현재와 같이 코로나십구와 같이 위기 상황이 닥치게 되면 의사결정 과정만 합리적으로 빠르게 진행이 된다면 위기 탈출이 용이해요. 근데 이유, 유로 경제권, 얘는 얘기가 틀려요. 이유 경제권이라고 묶어놨지만 각각의 머리가 각각의 자치권을 가진 언어도 다르고 어, 체계도 다른 그런 국가들이 존재하고 있는 중이에요. 즉 몸은 하나인데 팔, 팔다리 몸은 하나인데 여기에 머리가 메두사처럼 엄청나게 많이 달, 달린 거야. 즉 이 말은 decision making, 의사결정 체계가 합리적이, 합리적이기가 힘들고 각 국가의 이해 논리를 반영하려고 정치적으로 노력하기 때문에 합리적일 수가 없고, 또한 의사결정을 내리는 기간이 미국보다 매우 장기간이 되게 되고 제대로 실행이 될지는 의문이에요. 야, 니네가 의사결정 내렸지만 우리 국가 입장에서 보기에는 우리 국가의 불, 불리해 이의를, 이의를 제기합니다. 그래서 칠월 이와 같이 독일의 인플레이션율이 글로벌 경제 기조와 반대로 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앞서서 확인한 바와 같이 인플레이션율이 추세적으로 상승세가 나와져 경제 개선세가 나타나게 되는데, 유로 경제권 독일은 어, 이, 이천이십 년 이 분기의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십일 점 칠 퍼센트예요. 미국도 마이너스 구 퍼센트 정도가 나타나게 됐지만 삼 분기에 가게 되면 얘가 이제 개선세가 나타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인지할 수 있지만 유럽은 그렇지가 못하다. 하나의 몸에 머리가 여러 개 달리면 달릴수록 위기 상황에서 매우 불리하다. 붕괴될지도 모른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돼요. 이와 같다. 글로벌 경제는 미국이 여전히 삼월 이십삼일 미연준의 무제한 양적 완화 이후에 글로벌 유동성이 지-, 증가되게 되면서 정책적으로 경기부양 정책을 생각하는 애가 아니라 아, 실행하고 있는 국가들은 주요한 경제지표 개선세가 나타나고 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미국 경제가 그리 긍정적이지는 못하다. 왜냐하면 여기에 이제 파란 선으로 나타난 게 미국의 tax, after tax예요. tax를 내고 난 다음에 기업의 corporate, corporate profit이에요. 기업 이익이에요. 유동성이 어마어마하게 증가됐는데도 기업 이익이 늘어나지를 않는다. 왜냐? 기업이 투자를 통해서 성장 전략으로 전환이 돼야지 기업의 이익이 결국은 증가되게 되는데, 또한 여기에는 일부분 인플레이션의 감소세가 또 영향을 주게 됐겠죠. 근데 기업이 아직까지도 아주 자, 자금력이 풍부한 대기업 일부분을 빼고는 아직까지도 투자를 통한 성장 전략으로 전환되지 못하고 있다. 두 번째, 어마어마하게 돈을 풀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 년 이 분기 기준, 기준으로 돈이 실물경제의 부가가치를 만드는 주체들의 회전하는 자동차의 이제 알피엠, 엔진 회전 속도와 같은 알피엠이 충분히 높아져야 되는데, 그래야지 경제가 활성화가 되고, 알피엠이 충분하지 못한 경우에 얘를 이제 활성화시키는 유일한 방법은 회전 속도가 높아질 때까지 통화 공급량을, 공급량을 늘리는 거예요. 유일하게. 이것을 하고 있는데도 아직도 통화 유통 속도가 올라가지를 않고 있어요. 왜? 부가가치를 만드는 주체들이 생존 전략을 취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와 같다. 돈은 충분히 공급되게 되면서 인플레이션율마저도 유월, 칠월 계속 상승세가 강화되고 있는데, 실물경제에서는 아직도 부가가치를 만드는 주체인 기업들이 적극적인 투자를 통한 성장 전략을 취하지 않게 되게 되고, 심지어는 뒤에서는 보게 되겠지만 대량 해고가 여전히 칠월에도 진행이 된다.
이와 같이 여기에 이제 빨간 선으로 나타낸, 나, 나, 나타낸 게 미달러 유동성이에요. 여기에 실물 경제에 돈이 돌지 않게 되면은 치솟게 되는 금융 지, 어, 경제지표 중에 금융 스트레스 지수라는 게 있어요. 얘가 이렇게 치솟게 되면 실물 경제에 돈이 돌지 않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이천팔 년도보다 매우 단기에 이 돈이 돌지 않는 현상이 안정이 됐고 매우 이천팔 년도를 넘어서는 수준으로 미달러 유동성을 매우, 매우 격하게 늘려주고는 있지만, 우리가 확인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물경제의 부가가치를 만드는 주체인 민간기업들이 투자를 통한 성장 전략으로 전환이 되지 않으면서 통화유통 속도가 저하되고 있다. 그렇지만 우리가 미국 경제를 비관적으로 보, 보기는 힘들죠. 왜냐? 국가 경제를 견인하는 성장 동력은 중장기 관점으로 봤을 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제일 큰 황소인 십칠 년 주기를 갖게 되는 부동산 주기. 두 번째는 십 년 주기를 갖게 되는 설비 투자 주기예요. 이천십구 년 앞에서 살펴봤었던 미연준의 대규모 보유자산 매각이 조기 종료됐을 때 가장 먼저 활성화된 것은 부동산 경기예요. 특히 미국의 부동산 경기는 부동산, 어, 친화 정책에 따라서 충분히 낮은 금리와 일정 수준 이, 이상의 유동성 공급이 이천십 년도 이래 계속 지속되게 되면서 마지막 단계까지 제일 늦게서야 활성화되게 되는 신규주택 경기마저도 화-, 활성화되는 완전 풀로 활성화되는 시, 상태까지 들어갔었죠. 이게 다시 미국은 살아나고 있는 중이에요. 설비 투자 경기는 아직도 안, 안 좋지만 미국의 이제 부동산 경기 중에 가장 이제 비중이 큰 기존 주택 판매 경기를 보게 되면 드디어 유월서부터 오월 대비 이십 점 칠 퍼센트가 전월 대비 증가되게 되면서 이 기존 주택 판매라는 경제지표를 집계한 천구백육십팔 년 이래 단 한 번도 존재하지 않았던 전월 대비 이십칠 점, 이십 점 칠 퍼센트가 상, 상승하게 되는 놀라운, 어, 개선세를 나타나게 됐어요. 또 하나 기다리고 있던 경제지표가 발표되게 됐죠. 바로 이천이십 년 이 분기 부동산 수요는 크게 두 가지예요. 가장 큰 것은 호가, 매매가가 가장 큰 수요에 해, 해당하는 자가주택 수요. 서양이 됐던 동양이 됐던 번듯한 자기 집에서 살고자 하는 그런 수요가 가장 매매가가 크고 부동산 수요의 가장 큰 중심에 서 있어요. 이것은 인간의 본능적인 부분이에요. 민주주의가 됐던 사회주의가 됐던 자본주의가 됐던 그런 이념상의 구분이 아니라 인간의 본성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 어, 부동산 수요에 작용하는 게 실수에 해, 해당하는 렌트 수요예요. 결국 부동산 시장이 활성화가 된다는 것은 이 자가주택 수요가 격하게 증가가 되게 돼요. 드-, 격하게 증가가 되게 돼야지만 되죠. 그래서 팔월 이후로 이러, 이와 같은 자가주택 수요가 사월에 일 분기, 일 분기 일, 이, 삼월에도 개선이 됐고 이 분기 사, 오, 유월, 사, 오, 유월, 사월에 미국 경제가 멈춰 섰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가주택 수요가 코로나십구 덮치기 전에 활-, 완전히 부동산 경기가 활성화에 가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미국은 현재 미국 경제, 코로나십구가 덮치기 전에도 미국 경제를 견인하던 성장 동력, 여전히 미국 경제를, 미국 경제의 성장을 어, 견인하는 성, 핵심 성장 동력은 설비 투자가 아닌 제조업을 수출을 통한 르네상스를 만드는 게 아닌, 아, 대한민국에선 가격이 골리면 투기 때문이다. 기업을 하게 되는 부동산 경기, 세계 경제의 표준 미국이 이렇다는 것은 글로벌 경기 자체가 핵심 성장 동력이 현재는 부동산 경기라는 걸 알 수 있게 돼요. 유튜브에 어떤 댓글을 보게 되니까 원화 유동성을 늘리게 되는 것을 제도적으로 부동산 시장으로 못 가게 막아놓고 이것을 다른 부분으로 돌려야지 대한민국 경제가 살아나게 됩니다. 대한민국만 바라보지 말자. 우물안 개구리가 되지 말자. 왜 경제학자 한센은 부동산 주기가 십칠 년 주기라고 말했냐? 대한민국의 부동산 주기 다르고 미국 다르고 다 다르면 한센이 말하는 십칠 년 주기가 맞겠냐? 결국 국가를 막론하고 어떠한 선진국이건 후진국이건 중진국이건 결국은 부동산 경기라는 것은 글로벌 유동성에 따라서 같은 시기에 다 같이 움직이게 된다. 그럼 글로벌 유-, 유동성을 누가 늘리냐? 지금 보고 있는 중이에요. 미국의 중앙은행 미연준이 늘린다. 미달러를 근간으로 환율제도를 운영하는 대부분의 국가들은 안정적인 환율을 유지해서 실물경제 물물교환 활동에 타격을 받지 않기 위해서 미달러 유동성이 늘어나게 되면 같이 늘리게 되고, 이 글로벌 유동성에 따라서 글로벌 부동산 경기가 같이 움직인다. 아이, 지금 강하게 부동산 정책 취했는데 이게 될 턱이 없죠. 이제 와서 보니까 글로벌 유동성이 미국 때문에 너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노력은 했으나 힘듭니다. 글로벌 유동성 이천십 년도 특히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서, 이후서부터 주기적으로 늘어왔다. 그것을 안 보고 규제 정책을 만들었다면, 이제 와서 그 얘기를 하-, 한다면, 못 봤다는 얘기를 한다면 무엇을 말하는가? 어렵지 않게 알 수 있다. 결론이에요. 이어갔다. 세계 경제 지금 딱 잘랐을 때 성장을 견인하는 핵심 동력은 제조업 르네상스가 아닌 부동산 경기예요. 미국은 이천십칠, 이천십 년도서부터 충분히 낮은 모기지 금리, 일정 수준 이상의 유동성을 번갈아 가면서 부동산 경기를 활성화시켜왔고, 이것이 이천십구 년 팔월 아무도 주목하지 않고 현재도 주목하지 않는 미연준의 대규모 보유재산 매각 이후에 두 가지 조건, 부동산 경기를 활성화시키는 충분히 어, 낮은 금리와 일정 수준을 넘어간 유동성 두 가지가 맞물렸어요. 이천십 년도서부터 이천십구 년 팔월 전까지는 한 번도 맞물리지 않았지만 번갈아 가면서 나타나게 되면서 미국의 부동산 경기를 견인해왔는데 그 조건이 두 가지가 맞물린 시기예요. 이러한 시기에 미연준이 미달러를 늘리는데 어떠한 정책을 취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방향성의 조류를 거슬리지 않으면서 실익을 챙겨야 되는 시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부동산 설, 설비 투자 경기는 여전히 안 좋지만 이 부동산 부문은 좋다. 또 주식시장보다 유동성에 가장 민감하는 게 부동산 경기 중에서 기존주택 경기가 되게 된다. 이 봐라, 이와 같다. 또한 코로나십구가 덮치기 전에 이 미국의 부동산 경기가 전체 활성화되는 단계였기 때문에 사월에 미국 경제가 멈춰선 이 분기에도 자가주택 수요율이 이와 같이 폭발적으로 증가되는 것을 눈으로 확인했다. 현실을 외면하지 말자. 이와 같다. 핵심 성장 동력을 어, 자체 정책으로 규제를 하게 된다면 그만큼 손해를 볼 수뿐이 없다는 거야. 여전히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미국 경제는 긍정적이지 못하다. 칠월서부터 이 고용 수준이 둔화세, 어, 증가세가 둔화되어 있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 특히 중견기업들은 칠월에만 이만 오천 건수의 해고를 진행하게 됐다. 여전히 미국 경제도 대한민국과 마찬가지로 민간기업에서, 민간기업에서는 다시 고정비를 줄이기 위해서 인건비를 낮추기 위해서 해고 건수가 높아지고 있고, 어, 정부 관련, 어, 기, 기관들이 고용 수준을 좀, 어, 떠받치고 있는 형세다. 그래서 미국 경제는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 미국 경제를 견인하는 가장 큰 황소인 부동산 부문은 코로나십구가 덮치기 전과 마찬가지로 활성화되고 있, 있다. 여기가 핵심 성장 동력이 되게 된다. 그렇지만, 어, 설비투자 부문은 개선세가 미약하다. 특히 고용 부분에 관련된 지표의 둔화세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 사 분기경, 늦어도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경에는 추가적인 미연준의, 어, 경기부양 통화정책이, 어, 나올 수뿐이 없다. 모르죠. 그, 근데 그 뒤에 이제 시간이 누적되게 되면서 얘가 다시 개선세로 가게 된다면 뭐 모르겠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그렇다는 얘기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되게 된다면 인플레이션율이 향후에 매우 강하게 다시 개선세가 나타나게 된다면 이와 같이 검은색으로 내, 나타낸 유동성에 의해서 주식시장이 가능해가 아니라 실물경제를 경기부양하기 위해서 유동성 공급 확대를 하게 되고, 그와 같은 공급 확대가 진행되게 되면 민간기업들이 생존을 위해서 고정비를 줄이는 생존 전략에서 결국은 투자를 통한 성장 전략으로 전환하게 돼요. 이렇게 되게 되면 기업의 지분 가치가 늘어나게 되고, 기업의 지분 가치가 늘어나게 되면 이게 다른 말로 주식 가격, 주식 가격이 올라가게 돼요. 기술적 분석가들은 여기 다 떼먹고 유동성으로 부양되는 주식시장 오래가지 못한다. 왜 유동성을 늘리는 것인지, 경기부양 정책이 뜻하는 것은 무엇인지, 경기부양 정책에 따라 왜 주식시장이 상승되게 되는지 이 원인과 결과 분석을 모르기 때문에, 원인과 결과를 모르기 때문에 앞 가운데 토막 다, 다 떼고 고등어의 머리를 갖다 놓고 참치의 꼬리를 갖다 놓는다면 얘는 참치가 확실합니다. 이 얘기하고 같아요. 이와 같다. 그렇기 때문에 승리할 확률, 패배 확률 오십 퍼센트 투자하는 기술적 분석 방법의 승률을 높-, 높이기 위해선 반드시 숫자로 표현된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을 통해서 분석 내용의 교차 검증까지도 하는 원인과 결과 분석을 통해서 방향성과 변동성을 알고 거기에다가 접목을 해야지 승리할 확률을 높일 수 있다는 것으로 일부 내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개방송이 화요일, 목요일 밤에만 진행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월, 화, 수, 목 중에는 이와 같은 네이버에다가 이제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이라고 검색을, 검색을 치시게 되면 블로그에 이와 같은 클릭을 하게 되면 저희가 운영하는 블로그 경제지표 스토리텔링 우리가 사는 세상 바로보기라는 블로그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매일 두 개 정도씩 그날 이제 분석한 내용을 올려드리게 되고, 블로그에는 매우 단편적인 얘기만 좀 부-, 분석한 내용을 어, 공유를 하게 되고요. 여기에 이제 영, 연관 검색어에 보게 되면 주상지라고 여기 조회가 돼요. 조회수가 좀 이제 많아져 갖고 연관 검색이 되고요. 여기에 이제 주상지를 클릭을 하게 되면, 어, 여기 세 번째 거 얘를 이제 클릭을 하게 되면 저희가 운영하는 카페 주상지 주가를 상승시키는 경제지표 카페가 연결이 되게 되고, 여기에 올리는 시황은 블로그에 공유된 것보다 좀 더 심층 분석, in-depth review가 된 내용이 올라오게 돼요. 그래서 이와 같은 블로그 내용을 통해서 블로그와 카페를 통해서 매일마다 그 분석된 내용을 참고로 하실 수 있는 자료를 제공드리고 있다는 점, 어, 참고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